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최근 월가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K자형 경제. 고소득층은 소비를 늘리고요. 저소득층은 지출을 줄이고 경제가 두 갈래로 갈라지는 현상이죠. 오늘은 이 K자 구조가 과연 미국 경제의 균열 신호인지 아니면 오히려 버티기의 근거가 되는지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을 중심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는 현상은 명확합니다. 고소득층은요, 소비가 늘어나고 서비스 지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소득층은 소비가 줄어들고 있고 가격 부담과 대출 부담이 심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기업 매출은 고급 브랜드만 잘 나가고 중저가 브랜드는 정체죠. 이 구조는 주식 시장에서도 그대로 나타나는데요. 빅테크는 메타, 엔비디아, 애플이 강세고요. 나머지 섹터는 상대적으로 부진합니다. 즉 경제도 K, 주식시장도 K, 소비도 K. 미국은 지금 완벽한 양극화 국면에 있다고 봅니다. 놀랍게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양극화 구조를 위험 신호가 아니라 안정 신호로 해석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이런데요. K의 아래쪽이 먼저 안정화될 것이다. 위쪽이 무너지기 전에 경제가 버틴다. 그리고 이 분석을 근거로 2026년 GDP 성장률을 2.4%로 제시했습니다. 시장 예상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왜 이렇게 낙관적일까요? 첫 번째로 고소득층의 서비스 소비가 경제를 지탱한다. 미국의 일자리 6개 중 5개가 서비스 산업입니다. 서비스 소비는 주로 고소득층이 만들어가고 있죠. 즉, 고소득층의 서비스 지출은 고용 유지, 그 다음에 경제 하방 안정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실업률 지표도 아직 붕괴가 아니다라는 것인데요. 해고가 증가하고 있지만 신규 실업 수당 청구는 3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노동시장이 급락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식는 과정이라는 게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해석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실시간 카드 데이터를 보면 하나의 분명한 패턴이 보입니다. 고소득층 소비가 전체 지표를 끌어올리고 있다. 주요 데이터를 보면 블랙 프라이데이 온라인 매출은 11.8 billion 달러, 사이버먼데이 매출은 14.25 billion 달러입니다. 전자제품, 의류, 가전 구매가 증가하고요. 후불 결제 사용량이 사상 최고치였죠. 저소득층은 구매력이 약해졌지만 고소득층의 가치 기반 소비가 경제 지표를 떠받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구조가 단기적으로는 위험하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경제를 떠받치는 고소득층이 만약 어떤 충격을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미국 경제는 K의 위쪽이 붕괴되는 시나리오를 맞이하게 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경고한 위험 시나리오는 첫 번째로 금융시장의 급격한 조정입니다. 이것은 주식 급락, 자산가 소비 위축, 고급 브랜드, 서비스업이 타격을 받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노동시장 약화가 일정 수준을 넘을 경우 지금은 완만한 둔화지만 어느 순간 선을 넘는다면 경기 선행 지표가 빠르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죠. 자, 연준의 정책과 시장의 분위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은 이미 12월 10일에 금리 인하 0.25% 확률을 87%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S&P 500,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으로요, 강하게 버티고 있는 중이고요. 노동 지표는 혼재됐지만 급격한 악화가 아니다라는 해석이 우세합니다. 즉, 현재 시장은 리스크보다 안전성의 무게를 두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미국 경제는 양극화지만 즉시 붕괴는 아니다. 고소득층 소비와 서비스업 고용이 전체 경제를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2026년 2.4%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침체 가능성보다 완만한 성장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진짜 위험은 K의 아래가 아니라 위쪽입니다. 자산과 소비가 무너지는 순간 경제 전체가 꺾일 수 있다는 리스크가 존재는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로선 안정적 버티기 국면이라는 것인데요. 노동시장 완만한 냉각, 금리 인하 가능성, 고소득층 소비 강세가 현재로서는 버팀목으로 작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EV 섹터주는 리비안은 플러스 3.02%, 테슬라는 플러스 1.74%, 루시드는 플러스 4.35% 상승했습니다. 14.15불로 정규장을 마쳤고 애프터장에서는 마이너스 0.07% 하락했네요. 오전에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전형적인 저부가가치 매도와 단기 트레이더 이탈이 보였는데요. 유동성은 낮은 아침 구간이라 흔들림은 큰 의미가 없었다고 보고 있죠. 오후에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4% 폭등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14달러 선 돌파 직전부터 기관성 매수가 흔적이 약간씩 보였는데요. 거래량이 평균보다 다소 낮았지만 질 높은 매수가 들어온 패턴, 그리고 수직 반등형 움직임은 보통 뉴스 기반, 기관 수급 기반 중 하나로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기술적 매물대 돌파와 심리선 회복이 결합된 상태라 엿볼 수 있겠습니다. Order flow에서 inflow는 14.27 million 달러, outflow는 14.13 million 달러입니다. 미세하게 수익 유입이 많았고요. 기술적으로는 균형점, 하지만 내부 구성에서는 의미 있는 구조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Mid cap과 small cap에서는 매수세가 시장을 지탱하고 있고 라지 스케일에서는 가벼운 탐색 매수 그리고 관망 상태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초기 추세 전환 때 자주 나오는 패턴이죠. 그래서 오늘 수급이 말하는 진짜 의미를 보면 라지 스케일은 아직 본격 매집 전이다. 하지만 아직 떠나지는 않았다 라는 것이고요. 미디움은 상승의 기초를 만들고 있고 스몰 캡은 과열되지 않으면서 단기 상승의 지속 가능성을 높여주는 구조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매우 독특한 시그널을 보여줍니다. 14달러 재돌파, 처음으로 하락 추세 상단을 건드린 시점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하락 추세는 횡보 추세로의 전환 조건을 충족시켜 줍니다. 그래서 6일 연속 양봉, 양매수의 흐름이 나타나야 되겠고요. 지속적으로 저점이 상승해야 됩니다. 또한 단기 이동 평균 위로 주가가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만약에 14.5달러를 돌파하면 단기 반등이 아니라 추세 반전 확정 구간으로 넘어가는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3단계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1단계는 패닉 이후 급반등 11.46에서 12.5달러 구간 이미 지나갔죠. 2단계는 과매도 회복과 매물대 돌파 시도입니다. 지금이 13.5에서 14.5 구간, 시장이 정말 반전인가를 테스트하는 자리입니다. 3단계는 추세 전환인데요. 14.8에서 15.2달러 돌파 시 완성이 됩니다. 확정이 되면 16에서 17달러까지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정확히 2단계 후반부에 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가 주는 핵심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하락세는 끝났고 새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두 번째로는 14달러 회복은 의미가 크다. 세 번째로는 15달러 돌파는 새로운 국면으로의 전환이 될 것이다. 꼭 15달러를 돌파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루시드의 제조 전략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힌 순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CFO 타우피크 부사이드가 UBS 컨퍼런스에서 중요한 사실을 공개했는데요. 루시드는 midsize 신차를 사우디에서 생산해 미국의 중국산 부품 관세를 우회하겠다 밝혔습니다. 단순한 공장 이전 이야기가 아닙니다. 글로벌 공급망, 미국 관세 정책, 사우디 산업 전략이 하나로 맞물린 사건이죠. 그래서 왜 루시드가 이 선택을 했고 이 전략이 EV 산업 전쟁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midsize 크로스오버를 사우디에서 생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왜일까요? 미국이 중국산 부품에 부과하는 45% 관세 때문인데요. 미국에서 생산하게 되면 미국산 배터리, 모터, 전장 부품의 고율 관세가 매겨집니다. 하지만 사우디에서 생산하면 해당 관세가 전혀 없죠. 즉, 미국 공장 생산 시 원가가 폭증하겠고요. 사우디 공장 생산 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CFO의 말처럼 현재 시점에서 사우디 생산은 unit economics를 가장 유리하게 만든다. 이건 단순 회피가 아니라 정공법입니다. 글로벌 제조기업이 사용하는 우회 생산 모델의 교과서적인 예죠. CFO는 한 가지를 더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이것을 노리고 설계한 것이 아니다. 2025년 미국이 중국산에 한때 145% 관세까지 부과하면서 EV 기업 전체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후 양국이 합의하며 일부 완화되었지만 자동차, 배터리, 철강 분야는 높은 관세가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죠. 이때 루시드는 깨달았을 겁니다. 사우디 공장이 관세 리스크를 완전히 제거해주는 유일한 카드가 될 것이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처음에는 정치적, 전략적 이유로 만든 공장이었는데 이제는 글로벌 공급망 위기 속 절대적 무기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사우디 정부가 부품 기업을 공장 주변에 직접 배치하는 산업 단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모터는 사우디에서 생산 조립, 전장 부품도 현지에서 수급이 가능하고요. 중국산 부품은 관세 없이도 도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공급망은 점차 현지에서 해결될 것이죠. EV 기업이 꿈꾸는 완성형 제조 생태계가 사우디에서 정말로 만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루시드는 이 생태계의 핵심 입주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우디가 EV 산업을 키우는 이유가 명확하기 때문이죠. 자, 루시드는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2026년 말 생산 시작, 2027년에서 2028년 ramp-up, 2029년 full capa 도달. 즉 사우디 공장은 이제 막 시동이 걸린 단계입니다. 하지만 과제도 선명한데요. 주요 리스크는 완전 자동화 공장화 되기까지는 초기 수율 안정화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신규 플랫폼은 테스트, 튜닝 기간이 약간은 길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우디 현지 공급망은 초기 구축 단계에 있으므로 시행착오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CFO는 확신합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 선택이 가장 큰 유연성을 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midsize 플랫폼에 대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2026년 중반 새로운 midsize EV를 공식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전 모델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예약이 없고요. 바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CFO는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우리는 예약을 하고 싶지 않다. 바로 주문을 받을 것이다. 이건 매우 중요한 변화겠죠. 예약 수요를 부풀리거나 심리를 테스트하는 방식이 아니라 즉시 실수요를 확인하는 구조로 바뀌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와 투자자 전용 비공개 preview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정식 공개 전에 CFO는 분석가 전용 early preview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쇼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을 미리 설득하고 신뢰를 회복하겠다는 의미겠죠.
이번 모델이 중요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격 구조입니다. 에어 시작가가 약 7만 달러고요. mid-size는 5만 달러 초반에 진입합니다. 실제로 약 2만 달러 낮은 가격대죠. 이 말은 곧 경쟁 모델, 모델 Y, 아이오닉 5, EV6 등이 있습니다. 생산 전략은 사우디 생산과 중국 부품, 관세 우회가 있습니다. 목표는 전기차 시장의 중심축을 정면으로 돌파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루시드는 이제 프리미엄 시작가 브랜드에서 본격 대중 수요 확보 브랜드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자율주행의 결정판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번 midsize 모델은요, 루시드 최초로 엔비디아 드라이브 AGX 토르를 탑재하게 됩니다. 토르의 의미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통합 자율주행 컴퓨팅 플랫폼입니다. 완전 자율주행을 고려한 아키텍처죠. 로보택시용 하드웨어 구성을 사실상 기본으로 제공하는 수준으로 CFO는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 모델은 그래비티보다 더 발전된 레벨 4 대응 차량이다. 그래서 그래비티는 큰 차이고 고가 모델이라 로보택시로 사용하는데 최적은 아니지만 midsize는 처음부터 로보택시 운영을 염두에 둔 구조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수요는 당연히 늘어나게 되겠죠. 자, 그래서 누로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게 됐습니다. 루시드의 로보택시형 자율주행 기술은 누로가 제공하게 되어 있잖아요. 엔비디아가 투자를 했고 우버와 기술적 연계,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 4 운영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전략이 의미하는 것은 루시드는 이제 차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가격대 확장과 자율주행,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플랫폼 전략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빌리티 서비스 회사로의 진화인 것이죠. 그리고 우버와의 연합은 단순 판매 계약이 아닙니다. 자율주행 전환 시점에서 우버 차량의 구조적 표준을 루시드가 가져간다는 의미이겠죠. 세 번째로는 2026년은 루시드의 전략 전환 원년이 될 것입니다. 신모델 공개, 사우디 자동화 공장 가동, 레벨 4 플랫폼 도입, 로보택시 상용화 기반 확보. 그래서 루시드가 미래 EV 기업에서 미래 모빌리티 기업으로 점프하는 시점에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모든 요소들은 단순한 뉴스 나열이 아니라 주가가 움직인 근본적인 이유들입니다. midsize 모델의 2026년 공개 계획, 5만 달러대 진입이라는 가격 혁명, 엔비디아 토르 기반의 레벨 4 플랫폼, 그리고 우버 누로와 이어지는 로보택시 생태계 구축. 시장도 바로 이 지점을 포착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며칠간 주가는 매도세가 소진이 되고 있고 large scale과 medium에서 자금이 하나둘씩 되돌아오면서요, 14달러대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즉 오늘 우리가 다룬 모든 내용은 주가 상승의 결과가 아니라 원인에 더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성장 스토리를 시장에 제시하기 시작했고요. 이 스토리가 이어지는 한 투자 심리는 점점 더 긍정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는 누구도 단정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입니다. 루시드는 다시 시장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이 중요하겠죠. 다음 영상에서는요, CFO의 전체적인 인터뷰 내용을 자동 번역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소 번역에 오류가 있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시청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즐거운 금요일 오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